우리 말씀 보겠습니다. 레위기 16장 23절에서 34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레위기 16장 23절에서 34절입니다. 자, 오늘 괄호를 하나 치시고 몇 군데 치시고 읽겠습니다. 23절에 있는 아론 괄호 안에 넣으시고요. 그다음에 26절에 염소를 아사셀에게 보낸 자 괄호 해 놓으시고요. 그다음에 28절 불사른 자, 그다음에 29절에 너희는, 대상이 좀 다릅니다. 저희가 29절 이하의 내용을 가지고 오늘 좀 묵상할 텐데, 그래도 26절에 근거하여 29절을 저희가 좀 바라보면 좋겠습니다. 아론, 그다음에 염소를 아사셀에게 보낸 자, 그다음에 그 외에 속죄제 나머지 부분들 있죠. 그것들을 진영 밖에서 태운 자, 그다음에 29절은 이스라엘 백성 그 모두를 아마 지칭하는 것 같습니다. 아론이 이제 옷을 갈아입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세마포 옷을 입었는데 그 세마포 옷에서 원래 대제사장의 복장으로 갈아입는 그 기준이 뭘까요? 피 뿌리는 그 의식, 어제 피 뿌리는 의식을 이야기했고 아사셀 염소에게 두 손으로 안수하는 장면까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보냅니다. 거기까지예요. 거기까지가 이제 세마포 옷을 입고 그 이후에 이제 제물을 태우고 번제를 드리고 이 모든 것들은 이제 원래 대제사장 복장으로 이제 갈아입고 합니다. 그런데 공통된 부분들이 있는데요. 그 옷을 갈아입을 때에 그의 몸을 씻습니다. 그리고 오늘 염소를 아사셀에게 보낸 자도 진영에 복귀할 때에 그의 몸을 씻습니다. 그리고 그 속죄제 아시죠? 속죄제가 태우는 속죄제가 있고 먹는 속죄제가 있습니다. 근데 태우는 속죄제는 어떠한 곳에 오염이 되었을 때, 성소나 지성소가 오염이 되었을 때 기름은 제단에서 태우지만 나머지 것들은 어디서 태운다? 진영 밖에서 태운다. 진영 밖에서 그 모든 나머지 부분들을 불사른 자는 진영으로 복귀할 때에 동일하게 그의 몸을 씻은 후에 복귀합니다. 그런 공통점이 있어요. 자, 그런데 26절에 보면 염소를 아사셀에게 보낸 자가 되어 있습니다.
실은 속죄제, 일반 속죄제에 있어서도요, 진영 외부에서 나머지 부분을 불사른 자가 있습니다. 독특하진 않아요. 그리고 아론이 이제 본인의 예복을 입고 번제를 드리고 또 속죄제의 기름을 제단에서 불사르는 것 별로 독특하지는 않습니다. 원래의 속죄제에 있었던 기능이고 모습이에요. 그런데 오늘 26절은 염소를 아사셀에게 보낸 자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죠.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아론이 두 손으로 안수를 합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누군지는 몰라요. 근데 누군가 선택되었을 겁니다. 그리고 염소를 이끌고 이제 진영 밖으로 나갑니다. 자, 어느 곳이요? 어제 본문에 의하면 접근하기 어려운 땅에 이르거든 그는 그 염소를 광야에 놓을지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접근하기 어려운 땅은 끊어진 땅이거든요. 그러니까 계곡으로 깊은 계곡이 있던 염소를 그곳에 두면 도저히 진영으로 다시 복귀할 수 없는 그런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그 지역까지 이 아사셀 염소를 데리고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쉬운 길은 아닐 거예요. 왜? 염소가 돌아오지 못하는 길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아마 가는 동안에 염소랑 정이 들지 않았을까요? 예, 뭐 짧은 거리는 아닐 거 아닙니까? 뭐 앞에 그냥 두고 돌아오는 건 아닐 거 아닙니까? 아예 접근하기 어려운 지역, 깊은 계곡이 있어서 야, 저 정도에 두면 이제는 어떻게 길을 쓰고서라도 돌아오지 못하는 지역이야 라고 하는 지역에 아마 두고 왔을 겁니다. 아마 가는 길에 염소랑 이런저런 교감을 나눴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를 두고 떠나와야 됩니다. 아마 계속 따라오지 않았을까요? 아주 쿨하게 그냥 헤어졌을까요, 염소가요? 아닙니다. 그동안에 자기를 이곳까지 인도한 자를 뭔가 따라가려고 애를 썼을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의 사명은 뭐예요? 예, 그 아사셀 염소를 두고 자기와 어떤 연을 끊고 자기만 복귀해야 됩니다. 굉장히 그 사람으로서는 좀 나름 고통스러운 시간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그냥 염소와의 개인적인 어떤 그 느낌, 또 동물이지만 느끼는 어떤 감정, 그런 어떤 정서적인 어떤 그 거리, 이것들은 굉장히 가까웠을지 모르지만 이것들은 대단히 분명하게 멀리해야 되는 그러한 죄였습니다. 아마 우리도 그런 것 같아요. 아사셀 염소를 보낸다라는 것은 그러한 그 형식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죄가 동에서 서가 먼 것 같이 얼마나 멀리 떨어뜨려 놔야 되는 것인지를 가시적으로 볼 수 있는, 이 사람은 아주 그것들을 분명하게 감정적으로 그들의 삶, 이 사람의 삶 속에서 분명하게 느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죄의 실제가 무엇이고 또 죄의 제거되는 모습이 무엇인지 아마 생생하고 강력하게 하나님께서 보여주셨을 거라고요. 근데 이 아사셀 염소의 의식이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대제사장이 어디 들어가죠? 피 뿌리는 의식, 어제만 해도 지성소에 들어갑니다. 자, 지성소에 들어가면 백성들은 안 보여요. 거기서 뭘 하고 나왔는지. 아무리 피를 뿌린다 해도 모릅니다. 이게 느낌이 오질 않아요. 피를 뿌렸는지 거기서 뭘 하다 나왔는지, 말은 피를 뿌리러 들어갔다고 하는데 실제로 눈에 보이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성소에 들어가서 뭐 하는지도 안 보입니다. 휘장에 피를 뿌렸다고 하는데 그 의식은 눈에 보이지 않아요. 그러니 밖에 있는 백성들은요, 죄가 속죄된 건가? 이런 느낌이 나온다고요. 그리고 1년 동안의 민족에게 쌓이고 쌓인 지성소까지 오염시킨 이 죄가 야, 이걸로 속죄된 거야? 라는 느낌이 든다고요. 대제사장만 깊이 느껴요. 왜? 지성소에 정말 가난한 마음으로 들어가서 피를 뿌리는 의식을 하고 나온 사람이거든요. 근데 일반 백성은 그냥 구경한 정도가 아니라 보이질 않아요. 그런데 이 아사셀 염소의 의식은 자신들의 죄가 정확하게 이 염소에게 전가되고 이것들이 진영 바깥으로 나가는데 도저히 돌아올 수 없는 끊어진 지역까지 이것들이 나가고 거기선 어떻게 되는지 몰라요. 결국 아마 들짐승들에 의해 먹혀 죽지 않았을까라는 예상을 합니다. 이것들은 이 백성들로 하여금 자신의 죄가 얼마나 멀리 떨어져야 되는지, 어떠한 방식으로 제거되어야 되는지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위하여 보여주신 굉장히 생생한 하나의 장면이었어요. 그래서 이것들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굉장히 중요한 의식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런데 백성들이 아사셀 염소 의식을 통하여 또 아사셀 염소를 멀리 보낸 자가 느끼는 어떠한 감정이나 이런 부분들을 하나님은 뭐라고 한마디로 좀 결론을 내리시는가라고 묵상을 했는데 29절입니다. 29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는 영원히 이 규례를 지킬지니라. 일곱째 달 곧 그달 10일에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하고 아무 일도 하지 말되 본토인이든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든지 그리하라. 거기 밑줄 좀 그어놓으실까요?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하고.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한다라는 말이 뭘까요? 여러분들 이거 설명에 나와 있죠? 생명의 삶 그 왼쪽 편에 회개의 의미로 하나님 앞에 자신을 낮추는 행위를 말한다. 그러면 성경에 스스로를 괴롭게 한다, 우리의 마음을 괴롭게 한다라는 표현이 있는 것을 좀 찾아보면 되거든요. 근데 시편에 35편 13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좀 여러 군데 찾아야 되니까 제가 그냥 읽어드릴게요. 시편 35편 13절에 기록만 해두시고 나중에 보시면 좋겠습니다. 시편 35편 13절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나는 그들이 병들었을 때에 굵은 베옷을 입었으며 금식하여 내 영혼을 괴롭게 하였더니 내 기도가 내 품으로 돌아왔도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 영혼을 괴롭게 하였다라고 하는데 뭐와 연관이 되어 있냐면 굵은 베옷을 입고 금식한 부분과 연관이 되어 있어요. 이것이 내 영혼을 괴롭게 하였는데 결국 내 기도가 내 품으로 돌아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사야서 58장 3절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우리가 금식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보지 아니하시오며 우리가 마음을 괴롭게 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알아주지 아니하시나이까. 보라, 너희가 금식하는 날에 오락을 구하며 온갖 일을 시키는도다라고 되어 있어요. 자, 우리가 마음을 괴롭게 하는데 왜 우리를 알아주지 아니하십니까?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뭐라고 이야기하면서 우리의 마음을 괴롭게 한다고 이야기합니까? 우리가 금식하되 어찌 주님께서 보지 않으십니까? 우리가 금식하면서 우리의 마음을 괴롭게 하는데 왜 주님께서 응답하지 아니하십니까? 라고 하는데 하나님의 대답은 뭐예요? 금식은 하는데 금식만 하고 너 하고 싶은 오락은 다 한다는 거예요. 이번 주 금식을 그냥 안 했습니다. 왜냐하면 금식기도 작성을 지난주에 바빠서 안 했는데 그냥 제가 올리지 않았어요. 만약에 저희가 다음 주부터 금식을 하는데 하나님 왜 금식하는데 왜 들어주지 않습니까? 근데 금식하는 시간에 예전에 이런 일 한번 봤다고 제가 얘기했죠. 청년들하고 볼링을 치러 갔는데 볼링장에서 콜라랑 뭐 그 fries랑 이런 거를 시켜놓고 아이들이 먹고 있더라고요. 근데 유독 한 사람이 먹질 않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습니다. 너 왜 안 먹니? 라고 물어봤더니 예, 저 오늘 금식이에요. 라고 하는. 오늘 저녁 금식이에요. 라고. 근데 저녁 금식의 아이가 볼링 치고 있는 거예요. 그냥 안 먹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왜 금식하는데 하나님 돌아보지 않으십니까? 금식하면서까지 내 마음이 괴로운데 왜 돌보지 아니하십니까? 너 금식하면서 볼링 치잖아. 금식하면서 영화 보고 있잖아. 금식하면서 굉장히 너의 유익을 구하고 있잖아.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자, 마음을 괴롭게 한다, 스스로 괴롭게 한다는 것은 금식과 회개와 그 돌이킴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결국 뭐냐면 죄를 속죄하기 위해서 대제사장의 아무리 감동적인 의식을 지성소에 들어가서 피를 뿌리고 세마포 옷을 입고 구석구석에 피를 뿌리고 번제를 드리고 또 속죄제의 기름을 태우고 또 어떤 사람은 아사셀 염소를 밖으로 가서 돌아올 수 없는 지역에 놓고 오고 또 나머지 속죄제물 또 똥과 다른 부위들을 진영 밖에서 아무리 다 완벽하게 태워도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시는 건 뭐냐면 백성들에게 요구되는 마음의 상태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 감동적인 의식, 모든 완벽한 의식이 있어도 그것으로는 불충분하다라는 겁니다. 형식이 아무리 완벽해도 이 의식이 효력 있는 것이 되려면 민족 전체, 곧 이스라엘 백성들 또 거류민들 모두 참된 내면의 회개를 보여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스스로 너희를 괴롭게 하라라는 이 말은 아무리 너희에게 그러한 완벽한 레위기에 나온 그 지침대로 제사를 드린다 한들 이것이 효력이 진정한 미치려면, 이것이 진정한 너희에게 효력이 되려면 너희 마음 가운데 이러한 내면의 참된 회개가 있어야 된다. 자, 그러고 보니까 우리가 그 성경에 시편에 이 말씀이 있습니다. 시편 51편에 16절 이렇게 나와 있죠. 주께서는 제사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드렸을 것이라. 주는 번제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뭐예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들은 번제가 아니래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그 속죄일에 드려지는 완벽한 제사의 형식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다. 오늘 표현으로 보면 뭐죠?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하라. 이 제사가, 속죄일의 제사가 완벽해지려면 형식의 완벽함을 뛰어넘어 너희의 심중에 상한 심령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예배 나와 있습니다. 예배 오늘 완벽했습니다. 말씀도 완벽했고 찬양도 너무나 좋아서 내 마음이 뜨거워졌습니다. 그러나 우리 마음에 상한 심령이 상한 심령으로 나아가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번제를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막 뜨겁게 땀 흘리며 부른 찬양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뭔가 찬양 후에 오는 카타르시스 그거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상한 심령을 하나님께서는 바라보고 계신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고 보니까 결국 세리 있죠, 세리. 세리가 신약성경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보지도 못해요, 세리는. 그리고 가슴을 칩니다. 세리는 가슴을 쳐요. 하늘을 우러러 보지도 못하고 내려다보면서 가슴을 쳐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면 하나님 제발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해요. 이게 세리의 방식이었어요. 근데 바리새인은 얼마나 뻔뻔한지 보세요. 바리새인은 따로 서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참 감사해요, 하나님.
토색하는 자 같지 않고 불의하는 자 같지 않고 저 음란하게 간음하는 자 같지 아니하고 저 지금 하늘도 우러러 보지 못하고 가슴을 치며 죄인입니다 얘기하는 세리와 같지도 아니함을 나는 참 감사합니다. 나는 두 번씩 금식합니다. 나는 소득의 11조를 드립니다 라고 얘기해요. 근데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제사는 누구의 기도요? 예, 세리의 기도요. 눈을 들지도 못하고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라는 이 세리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받으신다. 바리새인은 하나님 저는 두 번씩 금식합니다. 아까 얘기한 것처럼 시편에 나온 것처럼 저는 금식하는데 왜 안 들어주십니까? 얘기하는 뻔뻔한 자서처럼 바리새인은 금식도 하고요, 소득의 11조도 드립니다. 헌금 생활도 열심히 합니다. 그런데 뭐가 없어요? 그에게는 상한 심령이 없는 거예요. 우리가 항상 기도하죠. 와, 요즘에 예배 드리는데 이렇게 마음이 이렇게 들어야 하는지 모르겠어. 그게 뭐죠? 이 심령이 뭔가 회복이 안 되는 거예요. 심령이. 예배 꼬박꼬박 일찍 나옵니다. 기도도 합니다. 그런데 이 심령의 회복이 되지 않아요. 우리의 내면의 회복이 되지 않아요. 우리의 중심이 회복이 되지 않으니 예배를 드리면 드릴수록 예배의 모습과 생활의 모습이 다른 것 때문에 힘들어하고, 예배의 은혜보다는 생활의 궁핍함 때문에 힘들어하고, 이 뭔가 이 내면에 해결되지 않은 이 갈등이 우리 안에 계속 쌓여져만 가는 겁니다. 결국 하나님은 뭘 원하시냐면 이 완벽한 속죄제사 아마 드렸다고 굉장히 기뻐하는 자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백성들은 뭘 못 봐요? 대제사장이 지성소에 들어가서 피 뿌리는 거 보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뭐 잘 드렸겠지, 죄가 사해졌겠지, 이 정도로 끝날 가능성이 많아요. 그래서 백성들에게 스스로 괴롭게 하라는 거예요. 이 제사가 마지막 방점을 찍으려면, 마지막 마침표를 찍으려면 너희의 스스로 괴롭게 하는 진정한 회개와 금식과 상한 심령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에게 가까이 하시고 중심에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신다. 시편 34편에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사야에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지존무상하며 영원히 거하며 거룩하다 이름하는 자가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높고 거룩한 곳에 거하며 또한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거하나니 이는 겸손한 자의 영을 소성케 하며 통회하는 자의 마음을 소성케 하려 함이니라. 이사야서 66장에 나와 있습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의 손이 이 모든 것들을 지어서 다 이루었느니라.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나의 말을 인하여 떠는 자, 그 사람은 내가 권고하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 안에 어느덧 너무나도 종교적인 의식과 또 신학적인 어떤 지식들이 쌓여감에 있어서 이 정도면 됐다라는 바리새인과 같은 모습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그 정도면 됐다라는 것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건 상한 심령이에요. 나중에 구약의 후반부에 가면 이 모습 나오지 않습니까? 하나님, 제가 언제 예배 안 드렸습니까? 이렇게 뻔뻔하게 백성들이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언제 우리가 예배 안 드렸습니까? 왜 엉뚱한 소리 하십니까? 라고 이야기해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너네가 드렸다는 그 예배, 그러한 제사 제발 좀 안 드렸으면 좋겠다라고 해요. 저희 예배 드리지 않았습니까? 기도하지 않았습니까? 금식하지 않았습니까? 제발 그것 좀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오늘 레위기가 실은 마지막입니다. 다음 달에 다시 시작됩니다. 근데 오늘 마지막에 굉장히 의미심장하게 꼭 구약의 마지막에 그 저주로 끝나는 것처럼 구약의 마지막 성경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묵직한 하나의 주제를 두고 가시는 것 같습니다. 레위기를 이제 마쳐가면서 저희 안에 뿌듯함이 있거든요. 야, 하심 때도 이렇게 자세하게 못하는 그 레위기 우리는 이제 잘 알 수 있어. 잘 알 것 같아. 좀 이해가 돼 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오늘 마지막 마침표를 이렇게 찍어주시는 거예요. 아무리 그것을 잘 알아도 내가 원하는 예배는 상한 심정이다. 내가 무능한 자임을 절감하고 정말 찢겨진 마음, 하나님 앞에 정말 모든 것들이 무너져 내리는 그 가난한 자의 모습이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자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이것이 무엇으로 가능할까요? 우리의 죄를 정확하게 인식해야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예배가 온전히 드려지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레위기가 일단은 일단락됩니다. 이제 내일서부터 시편이 진행이 되고요. 다음 달부터 다시 레위기 마지막 장을 들어갑니다. 오늘 주시는 그 하나님의 그 마음을 저희가 잘 헤아렸으면 좋겠습니다. 그 바리새인들 얼마나 뻣뻣하게 하나님 나는 저 사람들과 같지 않습니다 라고 했던 우리의 말과 또 인식과 그런 태도가 있었거든요. 자기는 정말 깊이 기도도 못하면서 깊이 예배도 지금 드리지 못하는 정말 아주 정말로 자기가 상한 심령인지도 모르는 심령이면서 저들과 같지 않습니다. 저는 저들과 다릅니다. 엉뚱한 지점에 가서 우리가 이야기하고 있진 않았는지 정말 내 심령이 어떤 상태인지를 다시 돌아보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기 전에 제가 나중에 따로 얘기하겠지만 이제 레위기가 시편 가고 10월 달에 레위기가 마무리되고요. 이제 11월, 12월에 제가 어느 본문인가 봤더니 요한계시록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잘 됐습니다. 실은. 왜냐하면 요한계시록을 잘못 설교하고요. VeriChip 설교를 하는 교회가 이 버지니아 지역에 하나 있었거든요. VeriChip이 막 그 요한계시록과 관련이 있다 그래가지고. 왜냐하면 그럴듯하거든요. 이제 나중에 요한계시록 제가 이제 설명해 드릴 때 다 얘기해 드리겠지만, 근데 그 교회 지금 문 닫았습니다. 문 닫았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왜냐하면 그 인터넷에서 떠도는 얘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마침 잘 됐습니다. 11월, 12월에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정확한 이게 어떤 책인지를 알아야 우리가 현대적인 무리한 적용을 안 합니다. 그리고 인터넷에 떠도는, 또 유튜브에 떠도는, 또 여러 가지 메시지로부터 우리를 스스로를 지켜나갈 수 있습니다. 그 진리 안에서. 그래서 저희가 기도하면서 제가 잘 준비하겠고요. 최근에 하심 탐사할 때는 요한계시록을 좀 자세히 했습니다. 그러나 아마 또 이때도 아마 요한계시록이 11월 두 달 동안 진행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분명하게 요한계시록을 이해할 수 있도록 잘 준비해서 연말을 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기도하시면서 잘 좀 기도로 함께 좀 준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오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기도할 때 하나님, 그 세리의 기도와 바리새인의 기도가 저에게는 참 크게 다가왔습니다. 세리는 감히 눈을 들지도 못하고 하늘을 우러러 보지도 못하고 가슴을 치며 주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라는 정말 그의 중심의 고백입니다. 상한 심령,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 그러나 바리새인은 따로 서서 나는 토색하는 자, 불의하는 자, 간음하는 자들 같지 않습니다. 세리와도 같지 않음을 감사합니다. 나는 두 번씩이나 금식하고 소득의 십일조를 드립니다 라고 이야기하지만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 제사, 기도는 상한 심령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속죄제의 제사, 대속죄일의 여러 가지 형식을 완벽히 이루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너 지성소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모르잖아. 그렇기 때문에 모든 백성들은 준비해야 되는 마음이 있어. 이 제사를 완성시키는 하나의 모습이야. 뭐냐면 스스로를 괴롭게 하는 겁니다. 이것은 우리의 예배를 예배답게 하는 하나님의 은혜의 요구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남들과 다른 것 때문에 우리가 뻣뻣해져 있는 심령이 있다면 오늘도 주 앞에 상한 심령으로 나아가는 귀한 예배 공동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동안 레위기 16장까지 우리가 5대 제사와 또 제사장급 위임식과 또 부정결한 음식, 또 옷, 또 우리의 피부, 또 건물에 핀 여러 가지 곰팡이와 또 여러 가지 그 악성 피부병에 대한 그 정결의 의식들, 또 대속죄일까지 이 모든 것들을 차근차근히 묵상하며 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룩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많은 것들을 이제 압니다. 또 이해합니다. 또 그것들을 또 적용까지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지막 이 지점에 말씀하시는 것들은 그 모든 형식들이 완벽하게 다 이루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보기를 원하시는 지점이 있습니다. 우리의 중심이고 상한 심령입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그 상한 심령이 회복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그 예배의 그 중심이 하나님 우리 안에 날마다 회복되어지고 상한 심령에 소성케 하시는 은혜를 경험하는 귀한 예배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정말 그때로는 저에게 이야기합니다. 왜 베리칩 설교를 안 하는 교회가 이렇게 많냐고. 그리고 하나님, 빨리 이것들을 이야기해야 또 사업도 정리하고 이제 마지막 때를 준비한다고. 굉장히 정말 종말론적인 좀 왜곡된 여러 가지 신앙들, 또 그런 성도들을 또 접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이제 연말에 있는 그 요한계시록, 또 어렵게 여겨지는 그 책이지만 그러나 그곳에 하나님의 그 진리가 있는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로 준비하며 이 요한계시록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들을 나눌 때에 성령 안에 우리 공동체를 또 하나님 건강한 종말론 속에 살아가는 귀한 거룩의 공동체로 다시금 새롭게 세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한국에서는 이제 민족의 그 명절입니다. 추석입니다. 미국과는 좀 다르지만 하나님, 정말 우리가 대한민국 국민으로 또 그러한 민족으로 살아갑니다. 또 하나님, 한국의 여러 가지 또 정치적인 어려움이 있습니다. 또 분열이 있습니다. 다툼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 땅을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님 복음으로 날마다 새롭게 하여 주시되 믿음의 선조들이 나라를 위하여 기도한 기도의 간구를 들으시고 그 나라를 마지막 때에 주님께서 들어 사용하시는 귀한 선교의 도구로 끝까지 주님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